할렐루야! 아, 소리 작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코로나에 우리 위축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부 예배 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우리 성가대, 시온찬양대, 은혜로운 찬양 매주 감사합니다. 중고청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나쁜 왕, 악한 왕으로 성경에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악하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아, 그 선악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이십사 절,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랬습니다. 어, 어떤 사람은 사람의, 사람의 보기에 썩 괜찮은 사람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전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인본주의, 신본주의가 다르고, 그래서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이십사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이것은 인간사, 특히 사람을 판단할 때 모든 선과 악의 기준은 내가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보는 눈, 내 말이 기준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기준이 아닙니다. 어떤 또는 사람들의 말과 정서, 여론이 기준이 아닙니다. 이 시대는 사람들의 여론이 진리처럼 올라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판단과 선과 악의 기준이십니다. 믿습니까? 왜냐하면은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나도 죄인이기 때문에 아주 이게 불완전, 이 죄인이라는 의미는 뭐냐? 아주 나도 아주 불완전한 존재고요. 생각이 불완전하고 말이 불완전하고 삶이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내, 내 어떤 기준도 불완전해요. 바뀌지 않습니까? 그런 내가 누구를 판단하는 거, 어떤 선과 악의 기준을, 선과 악의 기준을 내가 정하고 내가 어떤 틀을 정해서 그것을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 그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야고보 사장입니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가 내 이웃을 판단하냐, 그런 말씀이죠. 이사야 오십오 장입니다. 제가 늘 자주 드리는 말씀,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늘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는 훈련과 자세가 늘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죄인은 한순간 헷갈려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 보시기에. 이것이 모든 선과 악의 기준입니다. 내가 아니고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본문의 여로보암 이 세는 여호와 보시기에 불합격 판정을 받은 왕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이십사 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왕이, 그런 평가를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근데 본문은 약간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한다면은 어, 인간적 정서로 판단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상식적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악한 왕이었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저주와 징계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역대 북이스라엘 왕 중에 최장수 왕입니다. 무려 사십일 년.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북이스라엘은 우상으로 시작한 나라이기 때문에 계속 정병 쿠데타가 일어나서 왕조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예. 근데 오늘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은 왕이 우상 섬기는데 무려 사십일 년 이십삼 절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간 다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최고 전성기 번영기를 누린 지도자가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여로보암 이 세에게 이런 파격적 은총을 주셨을까? 하나님은 여로보암 이 세를 이쁘게 보셨나? 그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쭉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은총인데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이십육 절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매우 고난이 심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지금 공격, 러시아도 공격당한 도울 자가 좀 별다른 거 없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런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계속되는 우상 숭배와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로 북이스라엘 민생고가 말이 아니게 됐어요. 삶이 너무 핍박, 피폐하게 됐고 엉망이 됐습니다. 계속되는 하나님의 징계가 되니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살기가 너무 어렵고 피폐해져 그들의 고난이 심했다라고 이십육 절 말하고, 얼마나 심해 성경이 이렇게 성경에 나오겠습니까? 마치 북한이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핍박하고 문 닫게 보고 자기들끼리 어떤 주체사상으로 세운 지 나라가 이렇게 수십 년간 지내온 동안 저렇게 살기 어려운 삼천리 금수강산에 북한은 전혀 사람이 살 수 없는 비참한 나라가 된 것처럼, 탈북해야만 살 수 있는 나라가 된 것처럼 하나님의 징계가 계속되면서 북이스라엘은 매우 살기 어려운, 그러면서 외국의 침략은 계속되고 국경은 약해지고 총체적 난국, 총체적 어려움이 그 당시 북이스라엘 상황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비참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더 터져서 계속 삶이 어려운 것이 악순환된 것, 그들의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더 이상 견디기 어려워. 여기서 또 하나님 징계 내리면 이제는 완전히 정말 어, 전멸할 것 같아. 그래서 견디기 어려운 이스라엘의 고난을 돌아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아무 도울 자도 없는 것을 보셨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식이 엄청 속썩이고 집을 나갔어요. 이제 부모와 자식 관계는 다 끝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집 나간 자식이 그렇게 속썩이고 그렇게 부려막, 부려막칙하게 하고 나간 자식이 살기 너무 어렵게 되니까 어렵다고 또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또 전화하고 찾아오고, 그럼 부모의 마음은 괘씸했던 마음이 또 안 된 마음이 들고 또 받아주고 도와주고 여러분 안 그런 것처럼 보고 계신데 다 그러시면서 또 용서가 되고 막 그게 자식 이길 부모 없다는 게 그거 아닙니까? 우리 우리 몇 분도 제가 뭐 얘기 들어보고 기도 제목 들으면 자식이 자꾸 돈 엉뚱한 데 쓰고 돈벌이도 제대로 못하고 자꾸 부모 의지하고 뭐 그 다시는 돈을 주지 말아요. 근데 어렵다고 해서 찾아온 마음이 약해서 또 주고 또 주고 이런 부모들 한두 명 아닙니까? 여러분 인, 인간 부모도 이 정도인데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그 이상 아닙니까? 이사야 사십구 장에 보면 여인이 그 어찌 젖먹는 자식이 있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어요. 한 명 졸고 있으면 저를 따라해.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할렐루야. 이스라엘이 자꾸 우상숭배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래서 그에 따른 징계와 채찍을 때렸지만, 그러나 그들의 그 고난이 극심해지자 하나님은 또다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너무 안 된 거예요. 하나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에베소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하나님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연 삼 년째 이렇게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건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북이스라엘의 어려운 여전히 우상숭배 때 얻어 터져가지고 어려움 당하는 그 고난도 하나님 보시고 안, 안 된 마음이 드셔서 오늘 은총을 내리시는 거거든요. 이런 전 세계적인 재앙이 왜 왔는지 우리는 하나님의 그 깊은 섭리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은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을 떠나고 물질주의를 가고 세속주의를 가고 죄 가운데 빠지고 이런 재앙을 그래서 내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하나님의 사인이 아닌가 라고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인류가 쌓은 엄청나 보였던 대단했던 문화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한순간 이렇게 허망하게 마스크를 쓰고 살아야 되는, 해외도 못 나가는 이런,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는 허약함, 마치 엄청나게 보였던 바벨탑이 순식간에 무너진 것처럼 이런 무너진 상황들, 삶의 어려움. 제가 지난주 어떤 어느 식당을 갔었는데요. 그 집은 또 손님이 있었던 식당인데, 물론 식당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또 많은 타격을 받잖아요. 아무 손님이 없는 거예요. 갈 때마다 손님 많아서, 야, 그 식당 일하시는 분이 그래요. 자기도 이런 경우가 이십 년 여기 서빙했죠. 처음이라는 이야기들. 물론 이런 어려움 가운데도 뭐 잘되는 식당도 있고 하지만 대부분 많이 어려움을 겪, 겪, 겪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 인해는 살기 어려움, 인간관계 어려움, 코로나에서 자꾸 막 격리가 되고 막 단절이 되고 이런 어려움, 특히 영적 침체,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는데 자꾸 방해 요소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교회 가야 돼 말아야 돼 뭐 이런 거. 영적 침체, 어, 그에 따른 심령적 다운됨, 우울함. 여러분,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과 무너진 생활 다 보고 계십니다. 설령 코로나가 하나님의 징계로 온 인류에게 내린 하나님의 경고성 징계일지라도 하나님 특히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 탄식, 부르짖음, 교회들이 당하는 많은 어려움과 탄식과 어려움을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을 보셨다고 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을 보셨고, 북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보신 것입니다. 여기 보셨다는 게 알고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 여로보암 이 세 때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를 주신 것은 여로보암 이 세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이스라엘의 고난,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그 고통과 괴로운 상황을 하나님이 돌아보셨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여러 이스라엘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마치 자식이 아무리 속썩여도 그래도 여전히 자식은 자식인 것처럼, 그래서 그런 찬양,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시편 백삼십오 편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 그 언약, 제가 지난번에 이 주 전인가 언약 때문에라는 말씀드렸죠. 여전히 그 약속을 기억하고 우상숭배 때문에 북이스라엘 계속 징계는 때렸지만은 너무 고통을 당하니까 그 약속도 생각하셔서 은혜를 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과 은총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앞에 잘못 살 때가 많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고개 들 수 없는 죄인의 모습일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내 삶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북이스라엘이 당한 어려움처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특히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더 긍휼히 여기시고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 때로 나는 그런 하나님의 파격적 은혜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마치 속썩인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받을 자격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자식을 품는 부모처럼 하나님은 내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지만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특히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더 안타까워하시는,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 아멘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입니다. 여로보암 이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때 하나님께 돌아온 것도 아니고 여전히 우상 숭배하고 잘못 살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너무나 안 된 마음으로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입니다. 돌, 그들의 고난을 보셨다고 했어요. 이것은 어느, 어느 면에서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은총입니다. 오늘 코로나 와중에도 이렇게 이부 예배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생각을 조심해야 됩니다. 뭐냐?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내가, 잘 들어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어. 이런 어려움과 하나님의 벌을 받는가? 내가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 어렵게 됐다고 이제 하나님께 나아간다, 하나님 나를 이쁘게 봐실까? 나를 받으실까? 아니, 그냥 이대로 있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내가 힘들고 어려운 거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 잘 못 믿어서 이렇게 된 건데 어렵게 됐다고 확 나가면 하나님 나를 받으시겠. 인간들, 사람들 관계는 그런 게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뭐가 잘해서 좀 떳떳해서 하나님께 나옵니까? 그런 분이 있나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명도 없어요. 또 얘기하자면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죄인들입니다. 죄인들이에요. 고개 들 수 없는 죄인, 예배 드릴 수 없는 죄인들이에요. 우리가 뭐 누구 한 사람 떳떳하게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사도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주면 저를 보고, 저도 봤어요. 내가 내 부족한 모습, 죄된 모습만 생각하면 저는 이 강단에 쓸 수가 없습니다. 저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저는 늘 그래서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말씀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 그 말씀을 고백할 때가 많아요. 다니엘 구 장 십팔 절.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입니다. 그래서 예, 내가 뭔가 좀 잘해서, 뭔가 좀 떳떳해서, 뭔가 의가 있어서 이 정도 충성했으니까, 이 정도 드렸으니까, 아니에요. 그 알량한 나의 어떤 의 가지고 나가면 죽습니다. 그 하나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거로 하나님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나오는 것입니다. 나의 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리새적인 삶을 아주 조심해야 되고 영적 엘리트 의식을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 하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아주 조심해요. 우리는 그런 거로 하나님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 말씀을 준비해서 저희 개인 신앙 철학이기도 한데, 목회 철학을 또 개인 철학이기도 한데, 신앙만 뭐냐? 하나님께는, 하나님 앞에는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든 떳떳하지 않든 이게 얘기입니다. 무조건 나와야 돼. 내가 특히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떳떳하지 않다, 오늘 예배 드리는데 떳떳하지 않다. 그때 내 마음은, 그런 내 마음은 아, 못 나가겠다. 이것은 내 생각이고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마귀가 아니면 내 스스로 생각, 너 그래가지고 교회 가서 예배하고 대표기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스스로 주저앉게, 주저앉게 만드는, 이게 마귀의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는 무조건 나와야 된다. 그래 떳떳해서 아니 안 떳떳해서 나오고 안 나오고 그건 내 기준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는 무조건 나와야 된다. 특히 이런저런 사정으로 몇 주 몇 달 교회 못 나왔다고 했어요. 어떤 사정으로 또는 아니면 코로나로 인해서 못 나왔다. 그때 더 내 마음은 교회 나오는 거 주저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 보기에 교육자들 볼 때 안내 쓰는 분이 나를 어떻게 해? 에이 그냥 주저앉자. 그냥 영적 피폐함 속에 머물러 주저앉게 만드는 이런 내 생각 아니면 사탄이 주는 생각. 사실 본문의 이스라엘이 생활적 어려움 고난을 당했는데 이것은 영적인 문제에서 생긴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가 생겼고 발생한 그 어려움이거든요. 하나님 관계가 멀어지고 교회가 멀어지고 그런 영적인 피폐함, 영적인 우울함. 이럴 때 그냥 주저앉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럴수록 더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설교만 해라 저도 늘 한편 그런 제가 떳떳해서 목사로 잘하니까 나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이럴수록 더 하나님께 나와야 되고, 이럴수록 더 예배 자리에 나와야 되고, 이럴수록 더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되고, 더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 이게 금요철에도 나와야 되고. 왜 안 나와야 돼? 여러분, 예배를 통한 감염은 거의 없어요. 만나 식사하고 이런 거지. 이건 통계가 나온 겁니다. 확진돼서 격리도 할 수 없지만 그러면 죽을 둥 살둥 나와야지. 예. 왜 안 나와요? 중직자들. 하나님께 나와야 그 영이 삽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안 나오면 자꾸 죽어요. 영이 죽고 마음이 죽고 짜부러들고 약해지고 다운됩니다. 하나님께 나와야 삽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어요. 사는 길이 있어요. 들으면서도 안 나오니까, 그 말씀들 안 사니까 자꾸 그 영이, 믿음이, 생각이, 비전이 죽습니다. 믿음으로 따릅시다. 너희는 크게 합시다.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어떤 모습으로 나와도, 그 어떤 추한 모습으로 나와도 우리를 받아주시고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지, 우리를 거부하고 또 그래가지고 너 어떻게 내 앞에 나오냐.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난 너를 받을 수 없어. 이게 아닙니다. 난 너 예배, 네 예배 안 받아. 그게 아닙니다. 사람은 사람 관계는 그럴 수 있어요. 난 너 더 이상 안 봐. 상종 안 하겠어. 그래서 하나님은 내 생각으로 자꾸 나는 이 정도는 안 되겠지? 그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전혀 달라요. 하나님 생각과 그 바운더리, 그 포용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저는 북이스라엘 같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잖아요. 하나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무조건 나와야 삽니다. 기억하십시오. 안 나오면 죽어. 죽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야 살아. 내가 떳떳하든 떳떳하지 않든, 내가 잘했든 못했든, 내가 죄를 짓든 안 짓든, 죄를 져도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내 모습을 스스로 판단해서 스스로 주저앉고 이렇게 하지 마라 이게. 그럼 그 악순환이 됩니다. 영적 악순환에서 사탄이 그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믿음을 짜부러들게 하나님을 떠나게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나 여러분이나 한 사람도 떳떳해서 예배 나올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 떳떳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에서 또 어떤 시험거리 누구 때문에 해서 자꾸 안 나오고 그렇게 하면 점점 더 악순환이 됩니다. 시험이 오면 더 나와야 됩니다. 어려움이 오면 더 나와야 돼요. 그래 마귀가 장난치지 못하고 그 틈을 타지 못하면 시험 들었다고 자꾸 안 나오잖아요. 애써 좋다고 마귀가 합법적으로 들어와서 그 아래에서, 그 안에서 뱀으로만 또 아래를 들고 완전히 잡아먹습니다. 시험 들었을 때 조심하시고, 코로나 왔다고 그냥 주저앉고 자꾸 그 틈을 타고 마귀가 들어온다니까요. 코로나 걸려 걸려봤자 요즘 독감 수준도 안 된다고 다 그러시는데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는 무조건 나와야 된다. 이건 설교도 설교지만 저희 개인 신앙 철학이기도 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내가 목사도 떳떳하니까 하나님께 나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호세아 육 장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까요? 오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할렐루야. 하나님께 가야 삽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면 죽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예. 저는 이것을 앞에 늘 기억하고, 내가 목사로서 떳떳하고 잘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결코 아니다. 저는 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합니다. 때로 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의 의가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만 나아가면 하나님 은혜를 주십니다. 아, 본문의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의 삶이 피폐해진 것을 보시고 그것만 보고도 하나님이 안 된 마음을 하나님 은혜를 주셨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어떤 때로는 부족한 모습, 죄된 모습 나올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이 하나님의 넓은 큰 사랑을 여러분 아멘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적극적으로 나오라. 그래야 산다. 기억하십시오.
코로나든 시험거리 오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만 나오면 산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적극적으로 기도하고, 이럴수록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삽니다. 이럴수록 적극적으로 예배에 나와 기도해야 됩니다. 이럴수록 더 충성 봉사하고, 그래 내 영이 사는 것입니다. 오늘 사정상 유튜브로 보시는 우리 성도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격리돼서 보는 걸 할 수 없지만 그거 아닌 이상은 할 수만 있으면 현장 예배에 나와서 현장에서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 모든 현장 예배들이 여러분들, 유튜브로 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제이의 이 코로나 확산도 잘 이겨내기를 바라고요. 여기에 위축되고 또 걸리면 어떡하나, 안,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하나님과 건강하고 늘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부으시는 놀라운 은혜로 잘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옆사 인사하실까요? 승리합시다. 인사합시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리 두 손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한 번 더 합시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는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